레드매직 노바 게이밍 태블릿 2025 버전 10.9인치 스냅드래곤 8 3세대 1100mAh 50MP 충전기 미포함 70만 1,400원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드매직 노바 게이밍 태블릿 2025 버전 10.9인치 스냅드래곤 8 3세대 1100mAh 50MP 충전기 미포함 70만 1,400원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드매직 노바 게이밍 태블릿 2025 버전 10.9인치 스냅드래곤 8 3세대 1100mAh 50MP 충전기 미포함 70만 1,400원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드매직 노바 게이밍 태블릿 2025 버전 10.9인치 스냅드래곤 8 3세대 1100mAh 50MP 충전기 미포함 70만 1,400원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드매직 노바 게이밍 태블릿 2025 버전 10.9인치 스냅드래곤 8 3세대 1100mAh 50MP 충전기 미포함 70만 1,400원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